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천구백구십 년 광주 민주화운동 보상법, 천구백구십오 년의 오일팔 민주화운동 특별법, 그리고 이천이 년의 오일팔 민주유공자 예우법 등 국회가 제정한 법률을 통해 민주화운동으로 규정됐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에는 법률 개정을 통해 오일팔 관련 세 개 사단법인을 공법단체로 승격시켜 국가와 자치단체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법제화했습니다.
오일팔 지원에 관한 거 이런 거는 벌써 시간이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에게 묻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수십 년 전 발생한 오래된 일이라 더 이상 기릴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까? 지난 사백십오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본 의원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유공자에 대한 충북도의 관심과 지원을 요구했지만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지금껏 철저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일팔을 폄하하는 것은 사일구 혁명을 조롱하고 육십 민주항쟁과 촛불혁명을 부정하는 것이며 대한민국 민주화운동 전체를 모욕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역사 앞에 석고대죄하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시민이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 역사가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